지금 뭐 하는 거야? 여보세요.
응?
뭐 하냐고.
그러니까 나 혼자 하고 있어.
<laughs> 뭘, 뭘 너 혼자 하고 있는데. 뭘 너 혼자 하고 있는데.
첩장이를 접고 있지.
왜 너 혼자 해?
글쎄다.
같이 해야지.
그러니까 말이야.
응?
힘들어.
말도 안 해놓고 너 혼자 해버리고, 어?
오빠 이거 해야 돼.
알았어.
그리고 여기에 이거 향기 나는 거 넣어줄까?
뭔데?
향기 나는 거.
그니까 뭐냐고.
향기 나는 거.
<laughs> 아니, 향기나는 거 이름 있을 거 아니야.
향기 나는 거 이름?
어.
말하면 알아, 오빠가?
예를 들어서 뭐 퍼퓸.
아니, 오빠가 말하면 알아?
아, 말하면 내가 아예
아, 내가 이번 기회에 맞아. 이번 기회에 알려줄게.
알려줘.
샤쉐라고 하는 거야, 샤쉐. 이거 봐. 이거 봐. 이렇게 딱 꺼냈어. 냄새 맡아봐.
어?
냄새 나지?
우와. 진짜네?
응. 그럼 이거 찍을 때 뚜껑 열고 찍어야 되는 거 알지?
아니, 진짜 킹받게 하지 마.
오빠야말로, 오빠야말로 이 짧은 시간에 나를 킹받게 몇 번이나 한 거야, 도대체. 오빠 어디다 찍을 찍을 거야? 어디다 찍을 거야? 어디다 찍을 거야?
아, 이 앞에다, 앞에다.
근데 생각해봤는데 여기가 앞이야?
어.
여기가 앞이지?
그래?
어디다 찍어야 이쁠까? 여기 밑에가 낫지 않을까?
밑에 여기?
아니, 근데 판판한 데다가
알았어.
잘하게 말해.
이렇게 돼.
<laughs> 알고 있었어?
어?
이렇게 되는지 알고 있었어?
아니, 지금 알았어.
아, 그래?
근데 다른 걸 찍어도 이렇게 될 것 같아.
어, 일단 찍지 마봐.
<laughs> 알았어. 이거, 이거 누구한테 줘?
이거?
<laughs> 누구 주지?
이거 샘플.
알았어. <laughs> 알았어. 일단 가지고 있자. 이거 누가 받을지 몰라도.
킵. 응, 킵.
어.
이거 근데 오빠 도톰해서 좋다.
응.
되게 뭐 좋은 거 든 거 같아.
좋은 거 들었어.
도톰해서.
응.
여기에 보통 이름 써서 주는 거 알지?
어.
이름 쓸 때 편지도 쓰나? 편지 안 쓰지? 나 예, 그치?
근데 쓰기도 하고 안 쓰기도 하는데.
나 예전에 편지 쓴 거 받아본 거 같은데?
근데 쓰기도 하고 안 쓰기도 하고.
쓰는 경우는 뭐고 안 쓰는 경우는 뭐지?
그 사람의 성향에 따라 달렸지. 빵, 빠왕, 빠왕, 아왕왕왕왕. 둥짝, 둥짝, 둥. 따라란 딴 따라란 따라라란 둥둥. 동동동동동동동동동동 동도롱동동도동 노로도롱동도동 아동도동동동도동동 동동도동동 모차르트 피아노 연주곡이 수완.
그런 수위가 있었으면. 워워워워.
어, 나 초스피드야 지금.
나는 너한테 여유로움에 대해서 말해주고 싶어서 여유롭게 하고 있어.
입냄새나.
<laughs> 이거 두 장 적은 거 아니야? 아니 좀 꽉 좀 적어봐. 너무 <laughs> 너무 덜 접혔잖아.
<laughs> 아, 그래야 받는 사람이 기쁘지 않을까?
아니?
오동통해요?
아니 아니?
난 받는 사람을 생각하고 있어.
지금 제일 처음으로 받는 사람이 나잖아. 내가 기분이 안 좋아.
오빠!
넣기가 너무 힘들어.
오빠는 받는 사람이 아니라 주는 사람이야.
주는 사람인데 첫, 너가 만든 걸 처음으로 받는 사람이긴 해.
엄연한 입장에서. 오빠가 좋을 대로 생각한 거고, 그거는. 오빠! 오빠! 이거 아니야!
왜?
W야, W! 아!
아 괜찮아.
맞아. 메리, 메리도 되겠다.
그래.
근데 이게 거꾸로 됐다.
나 대부분 아니 대부분 M으로 했는데
이제 W로 해, 이제 W로 해. 대부분이 전부 M으로 했겠지.
하나 W 했잖아.
하나, 이거 뭐가?
그거 W야.
그래? 이거 내가 접은 거야. 이거 내가 접은 거야.
아 너가
내가 아까 한 거야. 이거 하나 놨었어.
아 내가 방금 붙여서 너한테 준 거야. 너가 M이라고 해서 뭐라고 해서.
그래?
어.
아, 그냥 위에 찍자. 여기 뒤에 이상해.
아 그래 이쁘다고 몇 번 얘기해 위에가.
애매해. 한 번. 많아요, 두 번.
<laughs> 진짜. 어, 끝까지 안 지네?
아니, 지는 게 아니라 팩트로 말하는 거야. 지고 이기고가 아니야. 팩트야.
모든 건 다 팩트가 있어. 그게 이기는 식으로 팩트를 말하냐, 지는 식으로 팩트를 말하냐에 따라 다르지.
지는 식으로는 없어. 이기, 오빠, 번져, 번져.
안 먼저, 안 먼저.
번졌다.
언제짜?
번졌잖아, 여기.
아니, <laughs> 아니, 그게, 아니, 닿지도 않는 부분을 번졌다고 하면 어떡해.
아! 아, 음, 진짜 이상하게, 이거 스티커 이상하게 붙지 마, 오빠. 오빠 가져가.
아니, 다 그렇게 붙였는데.
나는 안 그랬어.
너가 붙인 건 거의 없어.
여기 밑에 있는 거 내가 붙인 거야.
아, 다리. 냄새 너무 좋다.
응. 근데 이거 오래 있다가 주면은 다 빠지겠다.
다시 없어져?
냄새.
봉투 안에 밀봉이라서. 밀봉은 아니야. 봉, 봉투 안에 그거라서. 좀 오래 가지 않을까? 한 두세 달 동안이나 그런 건 없어.
아, 뭐. 전 그러면 향수 뿌려서 주지.
세탁기 소리가 우렁차고
세탁기 소리 들리면 집 돌아가는 소리 같아서 좋지 않아?
좋지.
집이 뭔가 깔끔해지고 있는 느낌.
응. 그래?
응.
음, 그러시던가.
그러시던가는 상황에 맞지 않는 말이야, 오빠.
교사예요?
응, 교사가 되고 싶었어.
음, 중학교 교사를 하지 그러면.
왜?
<laughs> 교사가 되고 싶었다며.
내 마음도 모르고.
<laughs> 깔끔하다.
오, 잘, 소질이 있다.
음. 사 단계 삼 년이면 사 단은 이렇게
응?
쇠기에 경일기. <laughs> 네? <laughs> 왜, 왜, 왜?
가자, 가자.
알았어, 가자, 가자. 나머지는 다음번에 하기.
응. 다음번에는 저것도 조립해야 돼.
알았어.
아.